아니 뭐해? 집에서 받으면 이게 피씨방 할인이 안 돼. 누적 진행 백만 건 검증된 프리미엄 피파 대낙, 피파 대낙닷컴, 구글에 피파 대낙 검색해서 많은 이용 해보세요. 알았죠? 어 잠깐만, 저거 내 거잖아! 제가 그거 하나 짧게 해드릴게요. 적폐팀 리스트 이걸 한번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하세요. 예, 엄청나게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자 봐봐. 첼시, 뮌헨, 레알, 한국 이게 네 개의 적폐잖아. 적폐팀이 이제 첼시, 레알, 한국, 뮌헨 이렇게인데, 윙어들 첼시 윙어는 누가 누가 좋냐면은, 야, 나는 근데 무조건, 나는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엘에이치를 금카 쓸, 엘에이치 아자르를 칠 카 정도만 쓸 수 있으면 얘, 얘가 제일 좋다고 봐. 얘가. 그러니까 전체적인 밸런스로 본다면은, 왜냐면 속가도 빠르지, 그리고 스태미너도 백십육 정도지. 근데 이제 급여를 생각 안 한다 그러면 이제 졸라, 그리고 조콜이 있겠죠. 첼시 윙어들이 요 정도랑 뭐 페드로 이렇게가 있어. 이렇게가 있는데 봐봐, 여기서 금카로 갈 수 있으면 요 정도 금액이면은 얘가 최고야. 근데 요 정도 금액이 안 되면은 오백억대, 오육백억대는 조콜 페드로가 최고고, 그 다음이 이제 졸라인데, 솔직히 성능만 따지면은 윙어는 졸라가 최고예요. 그리고 페드로는 업이 가장 좋다고 지금 정평이 나 있어. 요렇게 짜야 돼, 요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금액별로 짜는 거야, 금액별로. 근데 여기서 가장 봐야 될 게 뭘 보냐, 뭐 중거리 슛이나 커브 이런 것도 보는 것도 좋지만 스태미너를 가장 많이 봐야 되거든요. 스태미너가 이게 딸려요. 이게 백십이밖에 안 되잖아. 그래서 요런 식으로 가야 돼. 그래서 저는 제가 만약에 첼시 팀을 한다 그럼 저는 일단 조콜 졸라 이렇게 가되, 급여가 문제다 하면은 이렇게 빼고 요렇게 빼고 요렇게 두 명은 무조건 가야 된다. 저는 약간 이런 생각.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왜냐면은 이제 요렇게 좀 급여를 낮추는 애들가 한 명쯤은 있어야 돼. 그래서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레알 윙어로 간다. 레알도 뭐 마찬가지, 아자르 거의 붙박이장이지. 아자르 가야 되고, 비니시우스를 많이 쓰는데 솔직히 비니시우스는 그렇게 크게 메리트가 없어요. 양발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가격이 싼 것도 아니고 급여가 그렇게 약한 것도 아니고. 근데 어쩔 수 없이 아, 비니시우스 가야 된다. 아니면 부트라를 가야 되는데, 부트라나 뭐 비니시우스 비슷해. 카카는 윙어로서는 좀 아닌 것 같고, 요즘 이걸 많이 쓰거든요. 이걸 많이 써, 비투비를. 근데 이제 문제점이 크로스가 낮죠. 크로스 수치가 낮죠. 요거는 이제 입맛대로 약발이 문제라서. 그리고 부트라 한 칠 카가 한 육 카가 가격이 비슷하겠네. 한 요 정도 이렇게 가면은 이제 뭐 둘이 비슷할 텐데, 이건 가격 대비, 가격별로 봐야 되고, 돈이, 아 나는 돈 상관없다, 나는 돈 상관없다 하면은 뭐 그냥 얘까지가 딱 적정한 가격일 것 같아. 얘까지가. 왜냐하면은 급여 때문에라도. 위로 가면은 급여가 너무 하이엔드야. 급여가 너무 하이엔드라 가지고 급여가 너무 빡세. 카카는 윙어로 쓸 게 안 돼요. 카카는 윙어를 왜 안 쓰냐면 얘는 체감도 체감이고 체감이 너무 안 좋아, 체감이. 그리고 호드리구는 몸싸움이 너무 너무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산체스를 쓰기에도 좀 그렇죠. 어, 크로스 때문에. 얘 쓸 바에 그냥 부트라 쓰고 말지. 아무튼 뭐 요쪽 뭐 레알은 뭐 북박이장이 뭐 아자르, 부트라, 비니시우스 이 세 개로 조합하면 되는 거고.
아이고 에스에스 섭이님 별풍선 세
자, 그리고 한국. 와, 한국은 윙어가 굉장히 많죠. 이동준, 그리고 고정운, 김대원, 어 그리고 뭐 한 손흥민, 뭐 차범근 요렇게인데, 어 일단은 급여까지 보고 다 보고 하면은 일 번은 나는 고정운.
아이고.
진짜 얘가 일 번, 그리고 이 번이 이제 손흥민, 삼 번 이동준, 그리고 사 번, 아, 삼 번, 삼 번 이동준, 그리고 사 번 김대원, 오 번 차범근. 왜 차범근을 오른쪽에다가 놓냐면은 이제 그런 부분이야. 이제 커브 때문에 윙어로 썼을 때 크로스 올리기 너무 애매할 때가 많아. 그래서 크로스를 올려줘야 돼서 약간 요렇게 가는 거지. 손흥민은 급여 이십사인데도 불구하고 얘는 모든 게 다 되니까 윙어로. 황희찬은 짝발이라서 그냥 요렇게 일, 이, 삼, 사, 오 번 순으로 쓰시면 돼요. 가격별로 그리고 급여별로. 그리고 뮌헨, 뮌헨 리베리. 아, 리베리 일 티어지. 어, 리베리, 그리고 마네, 뭐 그나브리, 샤키리 뭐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렇게 갈 거예요. 리베리, 샤키리, 그나브리, 마네. 저 같으면 이렇게 갑니다. 왜냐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커브가 너무 낮아요. 은카 풀케미 받았는데 커브가 너무 낮고, 그리고 마네는 얘는 윙어보다 오히려 공격수 진이 더 나아. 그리고 이제 중거리 슛이 좀 낮아서 좀 그래. 하지만 샤키리 한번 본다? 하, 어마어마하지. 음, 완벽하지 얘는 진짜. 그리고 리베리, 리베리도 솔직히 완벽해. 근데 이거는 은카라서 좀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한 육 화 정도가 한 요 정도니까 한 요 정도만, 한 육 화 정도만 달아도 뭐 어마어마하지. 그래서 저는 약간 일, 이, 삼, 사 번. 아, 페리시치도 있구나. 맞아, 페리시치. 근데 나는 뮌헨 할 때는 페리시치를 윙어보다는 공격수나 씨엠에 쓰는 걸 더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리베리 윙어로 쓴다? 뭐 하면은 뭐 요, 요 순위 되겠죠. 엘에이치가 최고야. 시, 그러니까 시즌은 무조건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좋아요. 리베리, 샤키리, 뭐 리베리 베테랑, 샤키리 더블유씨, 그리고 페리시 엘에이치, 마네 이십일 챔, 그나브리 이십일 챔, 요런 식으로. 난 딱 요게 맞다고 본다. 윙어로만, 윙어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엘에이치가 난 희한하게 업보다 더 좋더라고. 어, 업시즌보다. 딱 요 정도. 근데 이게 페리시치가 얘는 나는 다 좋던데. 뭐 슛도 좋고 드리블도 좋고 크로스도 좋고. 근데 샤키리는 진짜, 샤키리가 슛은 제일 좋긴 한데 써봤을 때 저는 그래요. 어, 리베리는 개적패지 이거. 딱 요 정도 같아. 요 정도.
섭이 거 봤는데 있잖아. 티어 리스트를 쫙 정해줬잖아. 내가 여기에 좀 덧붙이자면 여기에 좀 붙여줄게 여러분들. 내가 들어가서 방금 섭이가 이렇게 말해줬잖아. 이렇게 보면 보면은 여러분 잘 봐봐. 아자르, 조콜, 페드로, 졸라 뭐 티어 보시면은 뭐 레알, 첼시, 뮌헨 만나보면은 뭐 여기 보면은 여기 페리시치도 있고 하잖아. 그러니까 섭이 말에 약간 덧붙이자면 내가 이제 여기서 좀 그걸 조금 추가해서 좀 붙여줄게. 뭐냐면 윙어를 뽑아. 그럼 윙어라고 하면 우리 피파 온라인 포에는 뭐가 있어 여러분들? 다 공감할 거야. 아, 내가 만약 이 팀을 가면 얘네들 써야지. 뭐 리베리 써야지, 그나브리 써야지, 마네 써야지, 샤키리 써야지, 페리시치 써야지. 뭐 레알 하면은 뭐 비니시를 쓸 거야, 호드리고 쓸 거야, 부트라 쓸 거야, 아자르 쓸 거야. 오케이, 일 티어 윙어, 윙어들 맞아. 아자르, 조콜, 페드로, 졸라 다 쓰는 거 맞아. 체감? 물론 다 이 친구들이 체감이 괜찮은 편들이야. 페리시치 빼고. 근데 여러분들 이걸 뭘 봐야 되냐면 잘 봐. 여러분들 윙어라고 하면 뭐가 있어? 피파 온라인 보면 여러분들 윙어라고 하면 뭘 어디다가 넣어요? 엘엠, L, 엘에이엠 이거 말고 엘더블유도 있어요. 이게 다 윙어야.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원래는 측면, 측면 미드필드 막 이렇게 있잖아. L, 엘에이엠, 알에이엠 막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되냐면 엘엠, 알엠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엘에이엠, 알에이엠 이런 식으로 가잖아. 그 다음에 엘더블유, 알더블유 이렇게 있어. 나 윙어 뭐 써? 포메이션, 포지션 어디에 윙어 뭐 써가 아니라 윙어라고 하면 이렇게 나온다고. 뭐가 중요하냐? 내가 윙의 일 tier를 쓸 때 저 선수들 일 티어 리스트 맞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골라올 때 아, 형, 난 뭐 써야 되지? 어렵잖아. 근데 내가 쓰는 포메이션에 따라 달라진다고. 어떻게 달라지느냐? 나는 엘더블유, 알더블유 써. 여러분들 뭐야? 얘네들 거의 윙 포워드야. 공격수의 역할을 하는 친구들이라고. 대신에 그 밑에 중앙 미드필더나 수비형 미드필더, 풀백들이 얘네들이 할 수비를 조금 더 역, 역할을 많이 맡아서 해주는 거지. 다만 얘네들 공격의 비중을 더. 엘에이엠, 알에이엠은 측면보다는 안쪽으로 들어와. 안쪽으로 들어와서 공격 연결고리 역할을 해. 엘엠, 알엠은 말 그대로 측면 미드필더야. 그 측면을 담당해. 어떻게 될까? 사이드라인 쪽에 좀 쪽에 붙어서 움직여. 그러면 크로스 올릴 상황이 더 많이 생기겠지. 이게 무슨 말이냐? 어시스트를 더 많이 한다라는 거야. 그리고 엘에이엠, 알에이엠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얘네들은 슈팅 때리는 상황도 굉장히 좀 많을 수도 있어. 그리고 얘네들은 엘더블유, 알더블유 얘네들은 진짜 공격수 역할을 많이 해. 내가 어떤 포지션을 쓰는지가 중요해.
자, 이제 이걸 봐야 된다고, 이걸. 만약에 페리시치를 가. 근데 부트라게조로 갈게. 자, 부트라게조가 비티비였고 엘에이치 페리시치로 가자고. 자, 뭐가 달라요, 여러분들? 수비력. 자, 말 그대로 부트라를 쓸 거면 공격의 비중을 드니까 여기에는 부트라가 일 티어, 일 tier가 맞아. 일 tier가 맞아. 근데 만약에 엘엠알엠을 쓸 거야. 엘엠알엠이면 부트라는 쓰면 안 돼. 얘는 수비력도 안 좋아요. 수비력도 안 좋은 데다가 크로스도 안 좋아요. 패스도 안 좋아요. 긴 패스가 중요해. 긴 패스도 안 좋아. 이거 쓰면 안 되는 거야. 공격수가 뛸 때 긴 패스 찔러주는 상황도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고. 그럼 이게 tier가 달라지는 거야. 얘는 아예 들어오지도 못해. 엘엠알엠에. 그렇게 봐야 된다고. 엘엠알엠이 들어오지도 못하는 거야, 부트라는. 그 다음에 엘에이엠알엠이야. 여기 누가 제일 좋을까? 여기는 공격 수비 다 돼야 돼. 여기도 공격 수비 다 돼야 돼. 왜? 얘네들 안쪽으로 들어와서 엘에이엠, 알에이엠 포지션은 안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안쪽에서 거의 미드필드, 미드필드, 상대 미드필드와도 싸움을 해줘. 그렇기 때문에 피지컬과 몸싸움이 좀 괜찮은 친구들이 좋아. 다만 얘들보다는 조금 더 안쪽, 경기장 안쪽에서 움직이고 그리고 조금 더 공격적으로 움직이긴 해. 엘에이엠, 알에이엠은. 자, 이렇게 보면 돼. 공격형 미드필드인데 조금 더 측면 쪽으로 움직이는 공격형 미드필더라고 보면 되고, 얘네들은 미드필더인데 사이드 쪽에서 움직이는 미드필더라고 보면 된다고. 엘더블유, 알더블유 얘네들은 공격수인데 사이드 쪽에서 움직이는 공격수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럼 뭐 봐야 돼? 우리는 스탯을. 자, 간단해. 여기서 얘네들 볼 때는 뭐 봐야 돼? 크로스, 그 다음에 수비력, 크로스 수비력. 굳이 결정력이 높지 않아도 돼. 슈팅 때리는 거는 박스 안 슈팅보다는 중거리가 많이 나와. 내가 엘에이엠, 알에이엠 볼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긴 패스, 시야, 크로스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 여기는 피지컬, 수비력, 이걸 보면 돼. 아까의 그 선수, 섭이가 말해준 선수들은 전부 다 일 tier가 맞아요. 진짜로. 다만 윙어 일 tier는 맞는데 어떤 포지션에서의 일 tier냐는 자세한 설명이 안 나왔기 때문에 말해주는 거고. 자, 공격수입니다. 여기 마찬가지야. 여기는 다양하게 봐야 돼. 공격적인 부분, 수비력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얘네들 수비가 많이 안 해. 오히려 수비 쪽 들어오잖아. 수비력이 안 좋은 선수들은 오히려 있으면 걸림돌이야. 볼 맞고 튀어가 상대한테 오히려 더 좋은 찬스를 줘. 안 봐도 돼. 결정력, 피지컬, 체감, 요 정도 보면 돼. 물론 슛파워라 이런 게 다 포함이야, 결정력에는. 그렇기 때문에 아까의 그 우리 섭이가 말해준 그 일 tier 있지. 일 tier 리스트에서 내 포지션을 보고 아, 여기에다 이걸 써야 되겠구나, 여기다 이걸 써야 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해 보면 된다고. 일 tier를 정해서 내 포지션에 넣으면은 굉장히 유익한 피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아시겠죠? 뭐 이것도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어, 좋으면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댓글도 여러분들 한번 사용해 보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